던지잖아.
해봐. 아니야, 그래도 해.
그러면 네가 네가 지금은 이 위에를 쳐다보고 있어.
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네가 이, 이 여기를 쳐다보라고. 여기를 쳐다보면서 던지면서 올라가는 걸 이렇게 똑같이 쳐다보면서 얘를 놓고선 얘를 짚고 이렇게 받아.
응.
응?
야, 해봐.
얘를 얘를 보라고. 얘를 항상 얘를 얘를 여기 여기서부터 일로 올라가는 거를 쳐다봐.
할아버지 강습 들어갔다, 할아버지.
네.
그러면 던지고선 이 손은 일로 가라고.
자기 해봐, 잠깐만.
자, 아니야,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 얘를 쳐다.
너무 높이 쳐.
오!
어, 됐잖아.
잡았어, 이성민.
괜찮아.
하나 잡았어.
너무 조금 덜 높이 들어.
이거를 얘를 던질 적에 이렇게 해서
오, 야, 개인, 개인 강습.
개인 강습.
던지지 말고 요렇게 해서 던지고 던지면서 손은 바로 요로 요렇게 치고.
우리 개인전 할까? 엄마? 그래, 그래.
알았지?
개인전 해, 채민아? 아니면 우리 또 다시 엎어, 엎어, 엎어 해?
여길 쳐다보면서 머리도 요렇게 올라가.
너 괜찮겠어? 속상했어.
근데 이지가 했었는데.
그렇지.
됐어?
오, 야.
아! 하나 놓고 이쪽에다 놓고 또 해, 그래.
성민아, 너는 손이 작으니까 하나씩 옆으로 옮겨.
그러니까 요걸 던질 적에 요렇게 던질 적에 네가 내 눈, 네 눈 높이만큼 던져. 요렇게.
너무, 너무 높이
너무 높이 던지면은 나중에 못 받아.
아빠, 빨리 채는 손 하나 옆으로 넘기라 그래.
요만큼 던지고 요렇게 던지고서 이렇게.
그냥 하나 짚고 여기다 놓고 하지 말고 이쪽에다 놓고 새로 던져.
응. 자, 자,
응.
원래 초보 때는 그러는 거야.
응.
해봐. 이렇게.
아!
아니야, 뭐, 계속 해봐.
해, 계속해.
해봐, 계속해.
어, 그래.
오케이. 그래.
하나 옆, 옆으로 옮겨.
응, 일로 옮겨.
이번에는.
응, 그리고 또 해.
어.
그래, 또.
처음에는 연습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응, 다 빼봐, 그냥.
아!
하다 보면 돼. 언니, 누나도 그랬대.
그래. 잘하네. 오이씨.
오케이.
응, 이제 그러다 한다. 어이구, 이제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는 거기다 막 싸놓으면 잘 못 받으니까 이쪽 손에다가 옮겨놔. 그래. 그렇게 옮겨. 오케이. 그래.
야, 이것도 사왔어? 아니, 아니.
어. 또, 또 해봐.
왜 여기 와 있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몇 년이야, 너?
응.
아!
그래?
아! 너 개인전에 강하다, 이재민.
아!
할머니 줘.
써줘?
개인전이잖아.
아! 깬가?
자꾸 그렇게 하면 돼.
왜냐면 한
그리고 이제 두 개짜리 할 적에는 맨 처음에는 잘 못하잖아.
응.
그러니까 두 개씩 이렇게 놔.
야, 우리 엄마도 개인전에 강한데?
헐.
놓고선 이렇게 집어봐.
야, 우리 엄마 물 올랐네?
이거를 이렇게 놓고.
야, 우리 엄마 맞지? 잡아, 꺾고 올라갔지? 우리 엄마는 고추장
고추장, 아,
이렇게
엄청
그래, 엄마.
놓고.
없게.
오, 뭐야.
이야.
아!
엄마, 뭐야, 이해하지만.
언니.
내가 꼴찌하겠구만.
오, 조금만 하면 되겠다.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나
오우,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죽었어.
오 년에 산다.
또, 세 개짜리는 세 개를 이렇게 한번 놔. 이렇게. 이걸 한 개짜리 이렇게 놓고.
엄마도 만두 여기 더운데?
아.
내 누나 집.
베란다에다? 못 나오서?
김치를 여기다 넣어. 응, 넣을 수 있으라고.
아.
응. 아까 고기를 꺼내서 넣을 수 있을 거야. 위에 칸.
아.
난 삼 년.
나는 몇 살이었어?
죽었나?
삼 년에 일.
기다려! 잠깐만.
승민 화이팅!
성빈이 가서 배워.
지금, 아, 지금 삼 단계 연습하는 거야?
얘도 한 삼십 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아, 아.
아, 이거, 이거.
너무 높이 던지지 마. 눈 높이만큼.
아!
얼마야, 아파?
나 삼, 세 알. 안 적어도 돼.
어?
아!
아.
어, 삼, 어, 세.
빵에 사, 세, 삼 단계.
영에 삼.
어?
아니, 노트.
오!
응? 노트 있었는데 없어, 저기 노트.
어, 호두도 없었어.
여기 노트, 이렇게 노트 있었는데 어디 갔죠?
이제 할머니.
아?
응, 할머니 이쪽에 왔어요.
오늘은요? 응?
어. 야, 너 더 뒤로 가.
아유, 죽었어. 안 된다. 그전에 다 됐는데.
너 삼, 삼, 삼이지? 다 삼에서 중이야? 그지? 삼이지, 나.
응.
노트 어디 갔지?
아니, 너 일.
예?
어. 우리 사기치고 갈 뻔했네.
이제 이거 배우가
성민아, 이거 던질 때 얘를 잘 던져야 얘를 짚기가 쉬워. 항상 그 눈높이만큼 던지고 자, 얼른 짚고선 이렇게.
팔. 알았어. 애 주고 하지 마.
오, 어우, 아유, 조그만한 되겠어.
끝날 때 접어. 아! 아싸, 팔에 일. 나는 삼이지.
오케이.
오케이.
잘 잡았어? 아!
여기다 접어, 여기다가. 그게 안 되지.
아, 짜증나.
여기다 줘, 여기다가. 네.
안 넘어가.
나도 안 되네. 새, 새 알을 그렇게 못하네.
나 사 단계. 너 사라. 귀여워.
잘하네.
네.
아이고, 어떡해, 내가. 여기다 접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이, 너는 지금 이거 짚는
네가 기억해.
채민아, 여기다가 접어, 채민아, 여기다가.
거에 급해. 얘를 잘 던져.
아니야, 아니야, 엄마 괜찮아.
땡땡, 여기다 매달, 매달.
내 똑바로 옆으로 이렇게 가지 않게.
지금 오냐, 나는 새야. 네
요로 요렇게 갔다 요렇게 오게. 그걸 잘 던져야 돼. 그래야 이게 짚기가 쉬워.
왜? 아, 엄마 제일 못하네, 이제.
얘를 잘 던져.
아니, 엄마 나도 모르겠어.
아니, 아니, 안 돼, 안 된다.
어.
왜 그러지?
그치?
어머머. 희한하네. 나도,
아, 난 어제도 했는데? 아니, 그저께인가?
나도 연습해야 돼. 할머니도. 야, 어머, 진짜 안 돼.
야, 할머니랑 이제 성민이 공기 산다.
할머니 공기 좀 사줘야겠다. 야.
어머, 큰일 났다. 야, 안 된다.
어! 잘했어.
아니, 살, 살짝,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 몇 단이야?
삼.
어머!
아싸!
너도?
이거 몇 단이야?
알았어.
몇 일 몇 단?
이목에 꺾기.
팔에 꺾기.
카레? 카레 볶야. 나는 큰일 났다. 왜 안 되지? 할머니 저런 거 잘 집었거든. 막 이렇게 이렇게. 뭐냐? 이리, 이리.
엄마 올라가면 나도 같이 올라갔어.
근데 저거를 못 집네. 왜? 안, 왜 안 되지? 희한하네.
꺾기는 뭔데?
얘는 꺾기를 못하는구나.
꺾기는 야, 오 년에 꺾기.
오 년에 꺾기 얼룩게다 얼, 할머니 엄마보다 낫다.
왜, 몇 단계 성공했어, 성민이?
세 알짜리 성공했어.